이 순위 번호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순위 번호를 보시면요, 현재 효력이 없는 사항은 이렇게 실선거에 있습니다. 무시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현재 순위 번호는 딱 하나 있는 겁니다. 물론 숫자는 이렇게 일, 이, 삼, 사, 오 번으로 보이지만 현재 효력 있는 사항은 이거 하나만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, 실제 그 이 순위를 일 번, 이 번, 사 번, 사 번, 오 번 남겨놓지만 유효한 사항이 일 번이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근데 전 등기 기록을 완전히 없애지 않고 이렇게 기록을 남겨놓는 이유가 있습니다. 회복의 가능성이 있거든요. 만약에 이 등기가 또는 이 등기가 말소가 됐는데, 이렇게 말소가 됐는데 이 말소된 기록이 부적법하게 말소됐다라고 할 때는요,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시 돌아간다 소리겠죠. 그러면 순위가 기존 순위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요거 때문에